네, 안녕하세요. 영훈TV의 영훈입니다. 여기 옆집 사는 친구를 불러서 같이 운동을 해볼 거예요. 헬스장을 한 번도 안 가봤대요. 이웃 주민으로서 운동을 좀 시켜주고 저도 운동을 좀 가볍게 잠자는 근육들을 깨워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손님이 왔고 제 집 앞에 사는 12년 지기 친구 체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그 쌩얼이라 얼굴 출연을 거부하시고요. 헬스장을 살면서 처음 와본다 그래서 참교육을 해주러 왔습니다. 자, 오늘 할 운동은 하체 운동 좀 하고 그리고 러닝 20분 타고 마무리. 이거를 1시간 코스 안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헬스장을 처음 와보는, 일단은 스트레칭 하러 가시죠. 준비 시작. 하나, 둘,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후, 후. 오케이?
네.
너무 가볍지?
아니, 무겁다고.
<laughs> 다리 다 피지 마.
<laughs> 진짜.
앉았다가 후, 그렇지. 더 앉아야 돼. 오, 자세 좋아. 복근이랑 허리 딱 힘 주고. 좋아.
뭐 하자고 여기 와.
<laughs> 오케이. 자, 자, 내려오지 말고, 내려오지 말고. 자, 운동하신 소감 어떻습니까?
힘들어. <laughs> 볼링 못 칠 것 같아.
아, 볼링 못 칠 것 같다. 볼링을 위해서 저번에 내기 하기로 했는데 내가 운으로 볼링 150 나오니까 갑자기 파토 내셨잖아요. 깽판 치고.
수고 수고.
<laughs>
With you, I can be sad with you.
야, 다리 괜찮아, 다리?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야, 하체 괜찮아, 하체 괜찮아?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With you, I love the way that you love me today.
아, 어떡해. 골라.
Let's run.